네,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부터 오 절입니다. 헛수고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헛수고하지 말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헛수고할 때가 있나요, 없나요? 있습니다. 그죠? 음, 뭐 열심히 시험 공부했는데 가봤더니 시험 범위가 아니었어요. 어때요? 엄청난 헛수고죠? 우리가 열심히 살았다고 돈을 벌었다고 했는데 그게 아무것도 아닐 때가 있어요. 열심히 뛰었는데 나타난 결과가 결실이 없을 때가 있다고요. 아, 그래서 여러분, 무조건적인 수고는 잘못된 겁니다. 성경은 무조건 수고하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아, 제대로 된 수고를 해야 되는데 오늘 메시지를 통해서 보니까 여호와께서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얘기하는데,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모든 수고를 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찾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일 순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 하나님이 일 순위가 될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허락하시고 그 가운데 열심히 수고하라는 얘기예요. 그렇다고 여기서 진짜 얘기하듯이 수고하지 말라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 오늘 메시지 듣고 혹시 그래 하나님이 할 거니까 난 놀아야지, 그 얘기 절대 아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라. 하나님이 허락하신 범위 내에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라. 그때 결실한다, 이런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 뭘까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 예배거든요. 그죠? 하나님이 지금도 뭐 하는 자 찾는 자고 했죠? 예배하는 자 찾는다고 했어요. 그죠? 신령과 진정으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 찾는다고 했는데, 사실 사무엘서는 또 이렇게 나와요. 그죠? 순종이 뭐보다 낫고 제사보다. 제사가 뭡니까? 예배거든요. 그럼 또 이상해요. 그죠? 순종이 예배보다 낫대요. 이거 잘못 해석하면 안 되죠. 아, 순종해야 되니까 뭐 예배 뭐 그냥 대충 드리고 순종하자. 아니죠. 순종을 전제로 한 예배여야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는 거냐면, 지금 오늘 우리 새벽에 나왔어요. 예배의 자리 나온 게 문제가 아니라는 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오늘 예배에 나와 자리에 앉아 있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제대로 순종하고 있느냐예요. 내가 오늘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려왔을 때 그 메시지를 순종하고 있느냐. 그때 이 예배는 결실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매일같이 예배에 나오지만 뭔가 결실이 없어요. 뭐가 없다는 거예요? 예배 가운데에 순종이 없다는 거예요. 순종이 전제되어 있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메시지가 오늘도 다이렉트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에, 말씀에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꽂혀 들어오는데도 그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난 그냥 자리에 앉아 있으니까 나에게 뭐가 있겠지. 아닙니다. 오늘도 말씀이 전해지는 이유는 우리의 삶을 돌이키라는 거예요. 변화시키라는 거예요. 나의 지금 가고 있는 안 좋은 패턴들이 있어요.
예배하고 있으니까 괜찮겠지가 아니라 내가 지금 삶의 자리에 나갔을 때에 내 거짓이 있고 내 포장이 있고 내 잘못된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돌이켜내려는 마음이 없다면 오늘 예배에 결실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순종을 전제로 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가 아무리 수고해도 하나님의 메시지에 경청하지 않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너는 안 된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매뉴얼대로 살아갈 때 결실한 역사 일어날 줄 믿습니다. 자, 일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집을 세우지, 집에다가 이렇게 동그라미 해놓으세요. 집을 세우지 않으면, 이 집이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찾아보니까 여러 개로 쓰이고 있어요. 그냥 단순히 집, 뭐 거주집을 얘기하는 것만이 아니라 궁궐, 또 성전, 또는 은신처 이럴 때 이 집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거든요. 이게 단순히 이 집은 건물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건물만이 아니라 가정을 얘기하고 가문을 얘기하고 왕조를 얘기하고 왕권을 얘기하고 영적 권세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가정을 세우는 데에 하나님이 세우지 않으면 그 수고가 헛되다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헛되다. 여러분, 우리 가정을 우리 힘으로 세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돼요. 여러분 느끼시나요? 여러분, 우리가 잠깐만 찰나를 이렇게 해찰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집이 허물어지는 걸 봐요. 우리 가정이 벌써 분열의 영이 들어오는 걸 보고요. 내 마음 가운데 답답함이 찾아오고요. 뭔가 소통이 안 되는 걸 경험합니다. 여러분, 아가서에 보면 뭐가 있냐면 포도원을 허무는 뭐가 있습니까? 여우가. 어떤 여우요? 작은 여우. 왜 하필 작은 여우일까요? 이 틈이 들어온 게 작아요. 별 볼 일 없어 보여요. 근데 그게 내 마음 가운데 크게 작용하면서 가정이 허물어져 버려요. 여러분은 그러나 그건 작은 여우입니다. 왜 작은 여우냐? 우리가 물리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하나님 말씀으로 그 작은 여우 물리칩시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 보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집 네가 세우려고 하지 말라. 그 문제 네가 풀려고 하지 말라. 오늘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고 어둠의 영을 쫓아내라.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싸워야 되는 전투는 영적 전투입니다. 가정을 허무는 것은 분열의 영이에요. 어둠의 영이에요. 교회를 허무는 거 어둠의 영입니다. 저는 지난 목자 목녀들에게도 얘기했지만 여러분, 우리 교회가 여기까지 온 거 기도 때문에 왔다고 확신합니다. 수많은 교회들이 뭐 뉴타운이다 뭐다 위기 속에서 무너져 가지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이 세워줄 줄 믿어요. 그래서 저 일 절의 메시지가 너무 와닿아요. 여호와께서 성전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아무리 열심히 발버둥 치고 인간적인 타협을 하고 와, 저 사람 좋은 사람 만났다, 야, 잘 되겠구나 이렇게 해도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몰라요.
제가 여기 있으면서 그걸 너무 많이 경험했거든요. 진짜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너무 많이 느껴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세워주시도록 오늘도 우리 기도합시다. 또 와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 우리 가정에 작은 여우가 찾아 들어오고 있습니다. 분열의 영이 찾아 들어오고 있습니다. 또다시 저 사람이 마음에 안 들고 있습니다. 하나님 분열의 영이 떠나가게 하시고 미움의 영이 떠나가게 도와주옵소서. 모든 분노의 영이 다 떠나가게 도와달라고 여러분 대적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그래서 연결이 돼요. 자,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성을 지키지 아니한다. 이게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면, 여러분 파수꾼이 예전에 이게 성이 있어서 파수꾼이 지키고 있죠. 지키고 이렇게 적들이 오는 것을 이렇게 얘기해 주는 사람이 파수꾼이잖아요. 그죠? 근데 파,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대요. 그러니까 아무리 문제가 없으려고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이 세상에 문제가 있을 때 문제를 안 일으키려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뭔가를 뛸 수 있는데 그것도 하나님 허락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해야지, 하나님이 보호하셔야지 그 모든 문제를 풀 수도 있고 문제를 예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어떠한 문제가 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뭔가를 해야지 이런 게 아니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기도로 예방해야 돼요. 제가 이전에도 이런 말씀 드렸어요. 어떤 문제가 오기 전에 하나님은 항상 은혜를 먼저 주신다. 그것을 착각하지 마라. 은혜 받은 뒤에 꼭 뭔 일이 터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문제가 터지기 전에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때 여러분들 그 사인을 알고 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은혜의 방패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고 기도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하나님이 허락해야지 재정도 제대로 관리합니다. 성경에도 얘기하죠. 전대의 구멍을 막아달라는 기도가 있고 동록에 해하지 않게 해달라는 거. 그래서 보물 어디다 쌓아두라고 해요? 하늘에 쌓아두다. 여러분 이거 믿으시나요? 어떤 분들은 헌금을 드리면서 돈, 헌금을 아까워해요. 그 아깝다는 게 왜 아까울까요? 하나님이 보호한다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아깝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습니까? 저희는 이런 간증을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들을 아까워하고 안 드렸어요. 근데 신기한 게 하나님께 드린 것보다 더 나가게 돼요. 병으로 더 나가고 다른 걸로 더 나가요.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의 것들을 지켜주신 것에 대한 믿음이 있나요? 하나님이 안 지켜주면 쓸데없는 거 나갈 거 여러분 알고 계시나요? 우리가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고 선교에 투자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 하늘에 쌓아두지만 헛된 것으로 나가서 헛수고 인생 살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전 너무 많이 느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 올려드릴 때 여러분 아까운 마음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거 아까운 마음 때문에 여러분들의 인생이 훨씬 더 나락으로 떨어지고 하늘에 쌓지도 못하고 무너진다는 걸 여러분 명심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에게 기회 줄 때, 헌신의 기회 줄 때 여러분 그것을 정말 달게 받아서 하나님께 드릴 때 나에게도 부요하고 하늘나라에도 부요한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이 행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꼭 그렇게 하나님의 기회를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메시지대로 성을 지키지 않으면 파수꾼에 깨어있으면 헛되도다. 아무리 내가 움키려고 해도 내가 아무리 채우려고 해도 다 빠져나간다는 걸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그래서 이 연결이 됩니다. 이 절 시작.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 사람들이 하는 거죠. 일찍이 일어나서 그죠? 새벽별 보고 나가서 그죠? 밤별 보고 들어오는 그죠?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뭐하다고요? 헛되도다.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헛될 거다. 너의 인생이 다 뭔가 어디선가 뭔가 빠져나가게 될 것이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 정말 이게 새벽 예배 끝나고 가서 열심히 일하시는데 저는 기도하는 게 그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의 수고 헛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에너지를 쏟아내고 있는데 이것이 아무 결실 없이 어딘가로 다 빠져나가고 병으로 말미암아 뭘로 빠져나가고 이런 쓸데없는 짓 하지 않게 도와주옵소서를 계속 기도해요. 그러려면 오늘 말씀을 여러분 다시 한번 명심하시기 바래요. 하나님께 여러분의 우선순위 두십시다. 하나님 우선순위 둘 때 하나님 역사하시겠다 이렇게 얘기해요. 자, 그 다음에 사, 예, 나옵니다. 그의 사랑하는 자, 거기부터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시. 여러분 이게 왜 갑자기 잠 얘기가 나올까? 너무 좋죠? 이, 이거 되게 좋잖아요. 그죠? 잠을 주시는. 이 잠을 뭘 얘기하나? 보상을 얘기하는 거예요. 야, 열심히 일한 사람에게 휴식을 준다 이런 얘기거든요. 근데 이거 누가 주신다고 돼 있어요? 하나님. 여러분 안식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줘야 됩니다. 믿으시나요? 이게요 진짜인데 열심히 일해도 절대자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집에 안에 들어와서도 걱정과 염려 때문에 휴식을 못해요. 내가 휴식해야지 안식해야 된다고 휴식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경험 있지 않나요? 아, 쉬어봐야지. 안 쉬어져요. 계속 생각나지. 문제 속에 파묻혀가지고 내 마음 가운데 피곤이 계속 달고 가요. 근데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내가 잠을 자고 있어도 하나님은 일하고 있겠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이 내 길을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잠을 통하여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 다 주께 맡깁시다. 평강의 하나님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살아가는 자에게 잠을 주신, 안식을 주시고 보상해 주시고 열심히 일한 만큼 잠을 평안히 잘 수 있도록, 염려와 걱정으로 또 갖고 들어와서 하, 눌려가지고 어찌할지 모르고 막 마음이 요동치고 감정이 막, 막 해가지고 잠을 꼴딱 새는 그런 일들 아니라 하나님의 안식을 여러분 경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려면 모든 걸 하나님께 맡기는 우선순위의 연습들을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자, 삼 절부터는 이제 무슨 얘기냐면 일 절부터 나오는 얘기에 대한 결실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자식에 대한 얘기 나오죠. 삼 절 읽어보세요. 시작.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 자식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게 언어의 유희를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히브리어로 찾아보면 세우는 자, 일 절에 나오는 세우는 자 보이시죠? 세우는 자가 히브리어로 보님이라고 합니다. 보님. 그리고 자녀라는 단어가 바님이라고 해요. 보님과 바님. 비슷하죠? 비슷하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집을 세우는데 그 거기에 열매는 자녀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상급이 되게 하신다. 자녀가 많을수록 화살통에 활이, 화살이 많은 것이 된다. 그래서 나중에 원수를 이길 수 있게 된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 메시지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주 자녀들 많이 낳습니다. 화살통에 화살로 많이 낳았어요. 그래서 복을 하려고. 근데 이거는 단순히 육체적인 자녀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영적인 자녀를 얘기하는 겁니다. 영적인. 여러분, 영적인 결실을 하십시다. 영적인 결실을 통하여서 그것이 화살통의 화살을 통하여서 사단 마귀를 쳐 부실 수 있는 무기가 있어야 돼요. 어제 우리 주일 메시지에서도 웨폰 계속 얘기하셨죠? 무기에 대한 얘기하셨죠. 여러분, 무기가 있어야 돼요. 확실한 무기. 근데 여러분, 이 말씀이 없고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우선순위가 안 되잖아요. 사용할 무기가 없어져요. 그걸 여러분 어려움이 와보면 알아요. 야, 내가 진짜 무기가 없구나. 야, 이렇게도 내가 대적할 수 있는 힘이 없구나. 생각나는 말씀이 어떻게 하나도 없지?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들었는데도 어떻게 하나도 생각이 안 나요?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안 돼서 그렇거든요. 여러분, 우리 훈련합시다. 하나님 우선순위 훈련하셨고 하나님 말씀을 암송해서 그 이 무기를 좀 계속해서 축적하고 만들어서 정말 어려움이 왔을 때 화살을 사용할 수 있는 영적인 결실을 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도합니다. 그리고 정말 영적인 자녀들, 또 우리 육적인 자녀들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자녀로 키울 수 있도록 여러분 계속해서 하나님을 우선순위 두고 오늘 가정의 예배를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가정의 예배 계속 세웁시다. 혹시나 예배가 또 멈춰지고 있는 우리 가정들이 있다면 다시 가십시다. 작은 여우를 물리치고 가정을 다시 세워야 돼요. 사단은 계속해서 예배하지 못하게 방해하거든요. 가정의 예배 세웁시다. 어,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잘 키운 딸 하나, 열 아들 안 부럽다. 그죠? 저는 잘 키운 성도 하나가 열 자식 안 부러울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도 다 성도 만들어야 돼요. 그냥 육적인 자녀로 키우려고 하지 마시고 성도 만듭시다. 거룩한 성도요. 하나님의 자녀 만들자고요. 내 자녀 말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무릎 꿇을 수 있는 그녀는 자녀 만들 때에 그런 자녀가 많은 것보다 부럽지 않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제일 우선순위 하나님을 두고 하나님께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여서 작은 여우를 물리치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우시는 것을 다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기도합니다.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도 열심히 일할 수 있는 힘을 주셨고 시간도 주셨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 보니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면 모든 게 헛수고라고 하셨는데 오늘 하나님 우리의 사업장에, 오늘 공부하는 학업에 하나님이 함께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허락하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쓸데없는 짓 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고 허락받고 말씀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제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따가 또 우리 모든 일을 마치고 꼭 릴레이 기도의 자리에 오셔서 기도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 릴레이 기도가 살아나기 원합니다. 예, 그래서 하나님께 정말 외칠 수 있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늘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주여 삼창 간절히 부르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